많은 골퍼분들께서 드라이버를 이제 잘 쳐놓고 어떻게 보면은 이 아이언만 잘 쳐놓으면 타수를 많이 줄일 수 있는데 그
아, 그럼요.
네.
아이언에서 실수가 나오죠. 사실은 그 이제 보통 연습을 이제 매트에서 많이 하고 이제 필드 나가면 이제 잔디에서 공을 치다 보니까
네.
음.
그런 것들이 점점 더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이언을 정타에 맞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릴 텐데 혹시 두 분 MC께 좀 먼저 여쭤볼게요.
네.
네.
아이언을 치게 되면은 어떤 실수가 조금 나오시나요?
저는 솔직히 방향의 실수가 조금 많이 나옵니다.
아, 그래요?
음.
좀 약간 저는 약간 이렇게 드로우를 치려고 치는 건 아닌데 약간 당겨지는
네.
음.
저는 예.
아, 당겨지는 샷이 좀 어떻게 보면 약간 훅이 나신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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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 같은 경우는 뒷땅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목이 <laughs> 아프거나 아니면 땅을 아주 심하게 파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많은 골퍼분들의 이제 실수를 이제 여쭤보면은 사실 뒷땅을 좀 더 많이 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럼요.
네.
아무래도 이제 공을 좀 띄워야 된다라는 부담감도 있고 또 공을 정확하게 맞춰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있다 보니까 좀 바닥을 치면서 실수가 나오고 그런 뒷땅을 계속 치다 보면은 어디 한 군데씩 아프기 시작하세요.
아하.
네.
뭐 엘보가 아프다든지 아니면 갈비뼈 하나씩 이렇게
네. 어휴.
그렇죠.
부러진다든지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얘기를 하죠.
네.
아, 이제 무섭다 골프가. 그러면서 이제 공을 당겨 치시면서 또 top ball이 나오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늘 먼저 저희가 뒷땅에 대해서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다음에 top ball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자, 일단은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 공을 쳤을 때 뒷땅이 나오는 경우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또 이런 것들을 또 디테일하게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꼼꼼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뒷땅이 나오는 분들이 나오는 실수가 뭐냐면 스윙의 궤도로 인해서 뒷땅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이제 뭐냐면 골프 스윙은 어렵긴 어려운데 사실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네.
어렵긴 어려운데 복잡하진 않아요.
무슨 뜻이죠?
이제 뭐냐면 사실 백스윙을 올렸을 때 저희가 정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릴 것처럼 이제 곡선으로 이렇게 움직이지만 측면에서 이 모습을 보면은 헤드가 움직이는 길을 봤을 때는 하나의 사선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네. 약간
어.
하나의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제가 하는 동작을 봤을 때는 되게 간단해 보여요.
보기엔 쉬워요.
보긴 쉬워요.
네, 그냥 일직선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일직선으로만 올려주면 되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막상 하려고 하면은 어렵습니다.
네.
음.
자, 그래서 사실 뒷땅이 나지 않기 위해선 백스윙을 들었을 때 이렇게 일직선으로 올려주시고 그대로 내려와 주기만 하면은 뒷땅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백스윙을 들 때 뒷땅이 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뭐 손의 힘을 좀 잘못 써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몸의 움직임이 잘못돼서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하나의 선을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이런 식으로 스윙 궤도가 나오면 그러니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이렇게 되는 분들은 다운스윙 때도 다시 얘가 뒤로 갔다가 나와야 되다 보니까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몸이 들려버립니다. 막혀버려요. 그래서 이 막혀진 것을 공을 맞추려고 손이 이렇게 빨리 풀려지세요.
음.
그래서 뒷땅이 나오는 분들은 이런 과정에 의해서, 이렇게 어려운 과정에 의해서 공을 맞추려다가 뒷땅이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동작을 그럼 저희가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 올라갈 때 저희가 가상의 이제 기준점을 정해줘야 하는데, 이 샤프트가 지면하고 수평이 됐을 때의 위치, 여기 이제 제가 셋이라고 가상의 기준점을 정해 놓을게요.
네.
네.
요렇게 수평이 됐을 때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손하고 딱 겹쳐지셔야 되세요.
어,
헤드가요?
네, 헤드랑 손이랑 딱 겹쳐져야 돼요.
손이 안 보여요. 네.
네, 샤프트가 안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 거의 80%가 이렇게 되세요.
아,
아,
이제 공을 이제 인아웃으로 쳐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강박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떻게
그렇죠.
그렇죠.
보면은 본인들만의 그런 기준으로 하시다 보니까 백스윙 때 이렇게 안쪽으로 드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하라고 배웠거든요.
네.
인아웃으로 쳐야 된다고 배웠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백스윙을 이제 들게 되면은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안 돼요. 여기서 손하고 헤드랑 딱 겹쳐지셔야 되세요.
아,
네, 그 다음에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도 이 손하고 헤드가 겹쳐져야 됩니다. 그 스윙의 궤도만 잘 지켜준다면 사실 제가 이제 뒷땅이 나왔을 때의 이 문제를 첫 번째로 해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공을 치시면서 한 가지 더 염두를 해두시면 좋은 것이 뭐냐면 공식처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오른팔이 다운스윙 때 오른팔이 빨리 펴지면 뒷땅이 납니다.
아,
그냥 이거는 그냥 외우세요. 그냥 내가 뒷땅을 쳤어?
네.
그러면은 오른팔이 빨리 펴진 것은 아닌지 꼭 체크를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어제 그 서하경 프로의 레슨 중에 이제 캐스팅 되지 말아라 라는 건데 약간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아,
그래서 얼리 캐스팅이 됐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뒷땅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아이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다운 블로우라 그래서 눌러치듯이 찍어치듯이 공을 치는 것이 맞는데, 자, 여기서 공을 맞출 때 오른팔이 빨리 펴지면서 공을 치시는 분들이 계신데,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기준이 오른손 감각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아니면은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 드린 것처럼 스윙의 궤도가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몸이 이제 복잡하게 움직이면서
네.
네.
또 팔이 써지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리면 이제 아이언을 칠 때 사실 in to in이 제일 좋기는 좋아요.
네.
스윙의 궤도가. 근데 in out으로 무조건 쳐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in out으로 치려면은 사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쳤을 때 공을 찍어 칠 수가 없거든요. 안에서 바깥쪽으로 치는데 공을 찍어 친다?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아이언 같은 경우는 in out으로 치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수 있는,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오히려 out in 궤도가 더 좋습니다.
아.
그런 out in 궤도로 여러분께서 스윙을 하려고 하게 되면은 이 오른팔의 각도가 이렇게 빨리 펴지면서 뒷땅이 맞는 것이 아니고 조금 더 오른팔의 각도가 유지가 되면서 손이 선행한 상태로 공을 좀 더 눌러칠 수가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런 오른팔의 각도가 유지될 수 있게끔 이제 기본적인 상식이 좀 머리에 박혀져 있어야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훨씬 더 안정적으로 공을 정확하게 맞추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오른팔이 빨리 펴지면 뒷땅이 나는 거예요. 그러지 않기 위해선 오히려 채가 앞쪽으로 나온다는 느낌을 과하게 줘봤을 때 훨씬 더 오른 손목과 오른팔의 각도를 유지할 수 있는데, 이걸 또 오해해서 또 너무 과하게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 안 되고요. 네, 백스윙 올라가서 정말 in to in인데 약간의 out in 느낌을 살짝만 주면은 훨씬 더 오른팔의 각도와 오른 손목의 각도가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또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워낙 골프가 예민한 스포츠다 보니까 신경 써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공을 치면서 다 일일이 신경 쓸 수는 없고 하나씩 하나씩 머리로 이해를 하고 그 동작들을 만들어내려고 하시면은 제일 좋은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제가 오른팔의 각도를 이렇게 유지해서 오른팔이 빨리 펴지는 게 아니고 오른팔의 각도 유지하려고 하면은 이 오른쪽 팔을 겨드랑이에 붙여요? 이렇게 얘를 이렇게 붙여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서 팔로 이 동작을 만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네.
사실 팔로 공을 치려고 하면 다시 오른손으로 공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 풀려고 하는 걸 또 신경을 쓰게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또 뒷땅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어렵네요.
자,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힘을 쓰는 걸 어디서 힘을 써야 되는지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 이 골반과 왼쪽 뒤쪽 등, 어깨 이런 쪽의 힘입니다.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은 저희 오른팔 각도가 이렇게 접혀져 있죠.
네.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왼쪽 골반과 등과 어깨를 그냥 돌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실 요 느낌이 되게 어색할 수 있는데 요 내용은 제가 좀 이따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자, 끝까지 봐주시고요. 백스윙 올라가서 오른팔 각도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왼쪽 골반과 어깨를 뒤로 빼주시면은 이렇게 힘을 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이거 고칠 수 있어요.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제가 공을 쳐볼게요.
아, 이 느낌. Good shot.
Good shot.
자, 방향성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이 느낌. 네.
네.
나갔죠?
오늘도 컨디션 좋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악성 스트레이트예요.
아닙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물론 컨디션이 좋긴 한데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알려드린 동작을 따라 하시면 저처럼 칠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면 백스윙 올라가서 오른팔 각도 유지해주는 거 기억해 주세요. 계속 오른팔이 빨리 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운스윙 때 골반을 돌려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in out으로 쳐야 된다는 그런 궤도들도 약간 좀 편견이라고 하면 편견일 수 있는데 그 고정관념을 깨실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그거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이 top ball이 나올 때의 경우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Top ball은 어떤 분들이 많이 나오시냐면 뒷땅을 많이 쳐본 분들이 top ball이 많이 나오세요.
어허.
어.
뒷땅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분들. 전반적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는 동작들이 많이 나오시거든요.
네.
네, 자, 잡아당기는 동작이 나오면 오늘 한정은 프로가 얘기해준 내용대로 이 스트레칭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기는 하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백스윙을 했을 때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것처럼 이 3시의 기준을 지켜주시고 다운스윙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3시의 기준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네. 3시로.
자, 뭐 또 지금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백스윙 올라갔을 때 손이랑 헤드가 겹쳐져야 돼요.
네.
그리고 다운스윙이 됐을 때도 손이랑 헤드가 겹쳐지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몸이 들리는 것이 아니고 회전이 될 수 있게끔 지금처럼 길이 지켜지셔야 되세요. 이게 만약에 채가 다운스윙 때 이 손보다 헤드가 더 뒤로 나오는 동작이 나오게 되면은 몸이 이렇게 들려버립니다. 그러면서 또 여기서 잡아당겨지는 동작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기준을 지켜주면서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것이, 측면에서 봤을 때 어드레스가 저희가 이렇게 허리가 숙여져 있잖아요. 네, 이렇게 허리가 숙여져 있잖아요. 이것이 다운스윙 됐을 때도 그대로 허리 각도가 유지가 되어준다면 공하고 몸하고 간격이 생기더라도 몸이 회전이 돼주기 때문에 잡아당기는 동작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클럽을 바닥 쪽으로 과감하게 던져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자꾸 top ball이 나오시는 분들은 허리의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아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몸통의 회전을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시면, 네, 잡아당기는 동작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지금 보면은 왼쪽 어깨 들려있죠?
네.
이게 아니고 그대로 회전이 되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제가 공을 쳐볼게요. 자, 올라갔다가 잡아당기듯이 공을 치면 안 되고 허리의 각도 그대로 유지해주고
아, good shot.
와, good shot.
이런 식으로 동작이 나와 주셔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오늘 이 다운스윙을 했을 때의 이 몸통의 회전과 그리고 이 오른팔의 각도 그리고 허리 각도 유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사실 이 골프를 치면서 정확한 임팩트를 맞춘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백스윙 올라가서 몸통이 회전이 됨으로써 클럽이 계속 딸려 내려올 수 있다라는 느낌을 기억을 해주시고, 오른손으로 계속 공을 치려는 느낌을 없애주는 것이 아이언의 정타를 맞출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스윙을 하시면서 내가 어디에 힘을 줘야 하고 어디에 힘을 빼야 되는지 기억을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 골퍼분들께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 골반의 회전입니다. 몸통의 회전.
네.
이 부분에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이제 뭐냐면 저희가 몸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세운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돌리려고 하면은 몸통 회전이 굉장히 쉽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몸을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돌리는 것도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 연습을 해주면 금방 적응을 할 수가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채를 잡고 들어갔을 때부터는 이 몸의 움직임이, 아니 어떻게 돌아야 되지?
아.
잠깐만, 몸은 돌아야겠고 채는 위로 들어야 되지? 오케이, 채는 위로 들었는데 몸은 돌려야겠고 채는 내려야 되지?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혼란을 많이 겪는 분들이 계세요.
네.
맞아요.
근데 반복 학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쵸.
반복 학습.
몸 따로 머리 따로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내 머리로는 이해를 하겠는데 몸이 잘 안 움직이잖아요.
네.
자, 바로 뭐냐면 팔만 없어도 더 쉬워질 수 있고 허리만 세워줘도 훨씬 더 쉬울 수가 있어요. 자, 몸통의 회전을 할 때 저희가 이렇게 클럽을 들고서 돌리면 어깨가 들리는 것이 전혀 없고 몸이 딱 회전을 해줍니다.
네.
네.
근데 클럽을 들고서 자, 이제 공 쳐보세요 하면은 몸을 어떻게 돌려야 되지? 내 몸이 서 있을 땐 돌릴 수 있겠는데 이게 숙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네.
그래서 막 어깨가 들리거나 아니면 머리가 나가거나 이런 실수가 나오는 분들이 계세요.
네.
자, 항상 클럽을 들고서 숙인 상태로 팔 없이 팔 이렇게 몸이랑 합체시켜 놓고 몸을 이렇게 돌려보세요.
네.
이렇게 돌려보고 그 다음에 클럽을 잡고서 다시 한 번 더 몸을 돌려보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안 되실 수도 있어요. 클럽의 스윙 궤도가 이상한 느낌이 들 수도 있고 몸이 제대로 안 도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네, 그래도 계속 돌려보려고 해보세요.
어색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클럽을 이렇게 몸이랑 같이 잡아놓은 상태에서 돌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이 연습 방법을 같이 병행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클럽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도 몸이 회전하려면 어느 방향으로 회전을 해야 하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다운스윙을 했을 때 힘을 빼야 하는 곳은 오른손입니다. 오른손으로 공을 맞추려고 하면은 골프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뒷땅이 나오게 되고 top ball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다운스윙 때 힘을 써야 하는 곳은 왼쪽 골반과 왼쪽 등판, 왼쪽 어깨가 뒤로 빠짐으로써 공간을 만들어주고 공을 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방금 알려드린 대로 이 연습을 해보고 다시 클럽을 한번 들은 상태에서 팔에 힘을 빼고 몸을 이런 식으로 돌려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치고 싶어 하시는 필드에서도 공을 정타로 맞춰서 공을 원하는 방향과 거리를 보내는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네.
네.
요거를 기억을 해주세요.